자, 무엇이 있을까? 뭐, 당근이야?
우와, 나에겐 스키틀즈가 있어.
우와, 나에겐 네모난 후바부바 사탕이야. 너무 귀여워 보여. 어서 먹어봤으면 좋겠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집중해볼게. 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다고. 이건 식용 루빅 큐빅이야. 먹어볼게.
우리도 조금 줄래?
먹고 싶어? 안 돼. 무조건 내 거야. 나만 먹을 수 있다고. 이제 풍선 부는 거 보고 싶어?
하하, 너무 웃겨.
비웃지 마. 꼭 성공할 거야. 으, 방금 뭐였어? 너 입에서 뭔가 나온 것 같은데? 자, 여기 너 껌이야. 풍선 불 거야? 응, 아니. 별로 원하지 않아.
아니, 싫어.
알겠어. 마음대로 해. 이제 알렉스 너야.
오, 정말 먹어볼게. 음, 너무 맛있어. 오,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내가 특별한 방법으로 빠르게 스키틀즈를 먹어볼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끝이야. 오, 어떻게 씹지?
걱정 마. 내가 널 도와줄게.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 깃털?
오, 안 돼, 브리트니.
아니, 나 스키틀즈를 모두 맞아버렸어. 하지만 괜찮은걸? 왜냐하면 먹을 수 있잖아.
이건 내 거야.
음, 역시 맛있어.
브리트니, 이제 너의 차례야.
음, 그래. 이건 그냥 당근이지? 먹어볼게. 음, 왜 웃는 거야? 당근은 괜찮아. 건강에도 좋아.
Cool.
난 아주 좋았어. 어라, 나에게 무슨 일이?
What?
브리트니, 무슨 일이야?
안녕, 얘들아. 난 토끼야. 내 당근이 어딨어? 믿었어? 이거 장난이야. 너 뭐 하는 거야? 자, 내가 먼저 할게. 우와, 이건 먹어봐야 해. 너무 맛있어 보여.
헤이, 브리트니, 동그라미는 내 거야.
이거? 맞아. 당연하지. 그럼 사탕을 줄게. 자, 사탕 하나, 사탕 둘, 사탕 셋. 충분하지?
브리트니, 나한테 왜 그래? 네가 핥은 건 먹지 않을 거야.
그래, 당연히 못 먹지. 내 케이크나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어.
브리트니, 너 참 대식가구나.
Nice.
맞아, 너희 부러워하고 있구나. 왜 웃는 거야? 음, 조금 더러워졌어. 하지만 괜찮아. 알렉스, 너의 차례야.
오, 그래. 너무 맛있겠다. 난 배가 너무 고팠거든. 이걸 먹어야 해.
아니, 아니, 알렉스. 삼각형은 내 거야. 내가 모두 먹어버릴 거야, 이 피자. 왜냐하면 세모니까.
브리트니, 본때를 보여주지.
그래, 그럼 내가 이거 가져갈게.
아니야, 이건 동그라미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해.
내 피자라고. 만세. 이제 먹을 수 있겠어.
너 내 머리를 엉망으로 만들었어.
에이, 왜 그러는 거야? 마지막이었다고.
자, 내 걸 볼까, 이제? 우와, 라면?
너의 음식도 망칠 거야. 자, 여기. 이건 피자의 복수야.
어, 고마워, 알렉스. 오, 안 돼. 이제 이런 라면은 먹을 수가 없다고. 뭐, 알겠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조금 먹어보자.
Hey!
내가 시작해도 돼? 좋아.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견과류가 들어간 초콜릿이야. 내 체형에 딱이야.
Okay.
정말이지? 그럼 얼른 먹어버려야겠다.
최고야. 맛있게 먹어.
그럼 난 울버린처럼 먹을 거야. 정말 무섭지? 그리고 너무너무 맛있다고.
Please.
아니, 알렉스. 난 주지 않을 거야. 이건 날 위한 거야. 자, 다 먹었어. 그럼 다음은 나야? 음, 이럴 수가. 이건 냄새나는 치즈잖아. 끔찍해. 나 좀 도와줄래? 나 못 먹겠어.
브리트니, 꼭 해야지. 이건 네 거잖아.
하지만 너무 냄새나. 먹을 수 있겠어? 먹어볼게. 너무 싫어. 이런 건 못 먹겠어.
아니, 브리트니, 네 건 먹어야지. 이건 챌린지야. 그냥 치즈가 아니라고.
나 못 먹겠어. 어떻게 이렇게 냄새나는 걸 먹을 수가 있어? 이거 좀 봐.
이럴 수가. 끔찍해.
너 괜찮아? 빨래 집게가 필요해. 맞아, 좋은 생각이야.
나 기분이 좋지 않지만 더 이상 냄새 나지 않으니 괜찮아.
Okay.
우와, 나에게 감자칩이 생겼어. 멋져.
알렉스, 나도 나눠줄 거지? 욕심쟁이. 하지만 나에겐 생각이 있지.
알렉스? 저기 좀 봐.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걸?
그래, 그냥 이것 좀 먹어봐.
어, 난 매운 거 못 먹어.
음, 괜찮아. 난 매운 거 좋아하거든.
매운 거 좋아해? 날 속였구나. 그럼 이건 일반 맛이네. 자, 이렇게 먹는다면 어떨까? 더 맛있을 거야.
모든 탑은 언젠간 무너지지.
켈리, 뭐 하는 짓이야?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나에겐 좋은 생각이 있어. 켈리가 절대 깰 수 없는 구조를 만들겠어. 어때? 이렇게 동그란 감자칩이야. 으, 나 지쳐. 어, 뭐 하는 거야? 감자칩은 동그라미일 뿐만 아니라 함께 원도 만들 수 있지. 아주 멋져. 이제 항상 동그라미만 먹을 거야.
너 벌써 다 먹은 거야? 이렇게 빨리?
난 작은 조각만 남았어. 자, 이제 다 먹었어. 너무 맛있었어.
우와, 이니트가 자동차를 구입했어. 멋져 보이는걸? 웬스데이가 새 자동차를 타고 왔어. 오, 나와 비슷한 걸 가지고 있어. 아니, 너 나와 비슷한 걸 샀구나? 음? 친구들 싸우지 마. 둘 다 모두 멋져 보여. 누가 먼저 샀는지 중요하지 않아. 음. 오, 아마 챌린지가 시작된 건가 봐. 랄랄라, 내 무지개 꾸러미가 도착했어. 음, 그녀는 무슨 생각이야? 이건 자동차 장식이야? 그럴 거야. 난 무지개 유니콘 자동차를 만들 거야. 그렇다면 부드러운 무지개 카펫이 필요하지. 차량 전체를 카펫으로 덮는 게 중요해. 난 웬스데이의 차와 비슷하게 보이고 싶지 않거든. 바퀴에 무지개를 잊지 마. 오, 유니콘처럼 뿔이 있어. 이닛, 너의 자동차가 굉장히 화려해 보여. 웬스데이는 어때? 나? 난 무지개 광기에 대해선 말하고 싶지 않아. 나에게도 아이디어가 있어. 난 내 스타일로 꾸며볼게. 중요한 모든 것을 주문하기만 하면 돼. 오, 택배가 이렇게 빨리 오다니. 괜찮은 것 같은데? 그가 창백해 보여. 응, 쿠엔틴이야. 그는 드라큘라 백작 밑에서 일을 해. 오, 감사해요, 쿠엔틴. 음, 블랙을 좋아하니까 스프레이로 얼른 자동차를 꾸며야겠어. 이 흰색은 끔찍해 보여. 오, 됐다. 나는 액세서리가 필요해. 난 뱀파이어 자동차를 만들고 싶어. 쿠엔틴이 나에게 영감을 주었거든. 치아와 송곳니야. 내 자동차는 충분히 위협적으로 보여. 오, 저 어둠은 뭐야? 이럴 수가. 웬스데이 새로운 스타일인가? 웬스데이 이닛, 너희의 자동차는 모두 멋져 보여.
이니, 너 뭘 주문한 거야? 여기 작은 것들이 있어. 자동차 내부에 장난감 두 개, 아니면 지루할 거야. 이럴 수가, 너무 귀엽잖아. 좌석에 무지개색 러그를 깔아놓을게. 그리고 뒷좌석에는 음, 많은 걸 깔 거야. 내 생각엔 친구들이 아주 좋아할 거야. 스티어링 휠도 잊지 말고. 전체가 부드러워졌어. 무지개 카펫은 너무 많아서 커버를 몇 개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중요한 건 허기워기야. 여기 여행이 완성되지 않을 거야. 자, 조금 남았어. 우와, 애닛. 자동차 내부가 매우 멋져 보여. 그렇게 놔두진 않을 거야. 나도 인테리어를 더 멋지게 해보겠어. 내 자리에서 검은색 카펫이 깔려있다고. 검은색 패드도 넣고 최근에 검게 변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허기워기도 넣을 거야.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잊지 말고 도로에서 운전하는 걸 상상해봐. 내 손은 이미 부드러운 휠에 쌓여있어. 모든 것이 준비될 거야. 박쥐와 거미줄 몇 개를 더 붙여서 내 친구를 매달아. 그의 이름은 잭이야. 잭은 아주 재미있다고. 부모님의 선물을 넣어보자. 해골과 거미. 또 무엇이 필요할까? 웬스데이 멋진 인테리어에 소름이 돋아. 또 무엇이 또 있어? 이건 밥이야. 우와, 할로윈이야? 왜 이렇게 무서워? 음, 끔찍해. 너 괴물을 나에게서 숨겨줘. 웬스데이 또 뭐해? 싱, 나에게 줘. 열쇠 좀. 게으르게 하지 말고. 고마워. 웬스데이, 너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 말해줄래? 오, 이닛. 안녕, 너 어때? 웬스데이는 아직까지 무엇을 만들어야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알려줄게. 자, 싱. 지금 알려줄게. 열쇠? 너 어디 갔어? 넌 참 게으르구나. 내가 찾아주겠어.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냥 가버렸다고? 어디 있어? 자, 화내지 않을 테니 어서 나와. 너 어디 간 거야? 어디에도 없어. 지옥에 간 거야? 내가 너를 찾아서 문제점을 부모님에게 보내버릴 거야. 이게 뭐지? 음, 이상한걸? 이니 무슨 일이야? 안녕, 웬스데이. 나와 싱이 트렁크에 미용실을 오픈했어. 너 어때? 너가 한 거야? 싱, 실망이야.
자, 난 오랫동안 줄기에 있는 덤불 장미를 자르지 않았다고. 시간이 있을 때 해야 할 거야. 내 장미가 너무 멋져 보여. 여기 유일하게 빠진 건 내가 좋아하는 토끼야. 너무 예뻐 보이지 않아? 어? 놀랬잖아, 웬스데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의 토끼는 너무 하얘 보여. 휴, 트렁크에 뭐가 있는지 보러 갈래? 당연하지. 만세, 웬스데이가 파티를 열었어. 넌 뭐 하는 거야? 잠시만, 눈 좀 감아봐. 문제없지. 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무지개 스카프를 가지고 있어. 오, 이니, 넌 서프라이즈를 싫어하는구나? 모두 무섭고 징그러워 보여. 오, 웬스데이 트렁크 열지 마자. 꽤 기대되는걸? 이니 정말 무서울 거야. 뱀이 아니면 분명 쥐를 좋아할 거야. 너무 부드러워. 음, 이게 뭐야? 굉장히 부드러운걸? 흥미로워. 웬스데이, 서프라이즈 매우 좋아하니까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돼. 어, 이건 뭐지? 이거 장난감이야? 아니면 뱀이야? 오, 세상에, 정말 뱀이야. 이걸 어디서 가져온 거야? 어쩜 이럴 수가 있니, 웬스데이. 만세! 웬스데이는 이제 첼로를 연주할 거야. 오래전부터 듣고 싶었다고. 내 귀에 들린 이 공포는 뭐지? 꺼, 제발. 오직 이니드만 이 고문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최악의 적에게도 이걸 켜지 않을 거야. 트렁크에 새 스피커를 구입해서 다행이야. 자, 진짜 음악이 무엇인지 보여주자. 음흠, 음악 배틀을 하는 거야? 너무 멋져. 이니드는 어떻게 대답할까? 이게 뭐야? 창문 밑에 고양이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어. 너 때문에 말이야. 다 도망가 버렸어. 이건 너 뭐야, 싱? 너 음악을 프로듀싱하는 거야? 좀 더 차분하고 클래식한 교향곡을 가르쳐줄게. 아니, 춤을 춰봐, 웬스데이. 뭐 알겠어. 난 이런 거 조금 좋아하긴 해. 친구들 한번 즐겨볼까? 싱, 넌 천재 디제이야.